좋은 아침입니다. 사무엘상 25장 18절에서 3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 싣고 19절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20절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자, 종들의 이제 그 하소연을 들은 아비가일은 아주 급하게 움직입니다. 또 아주 조용하게 나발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은밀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아주 풍성한 준비를 하게 됩니다. 풍성한 음식을 준비하고는 또 급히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기를 향해서 다가오는 다윗 일행을 보게 되었는데요. 자, 21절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22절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다윗이 지금 이제 군사를 그 400명이나 일으켜서 칼을 차고 막 내려오면서도 분이 풀리는 게 아니라 점점 갈수록 더 분이 막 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했던 두 가지 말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 사람 지켜준 거, 이 사람 손실 없게 한 거 정말 헛수고했다. 봐라, 저는 악으로 나의 선을 갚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그가 했던 선한 일, 그들의 양떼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했던 이 일이 헛된 일이다. 선한 일이 헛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두 번째 이야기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다 내일 아침 전에 다 죽이는데 하나라도 만약에 살아있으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벌을 내리고 또 내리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저주하면서 맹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말은 이게 정말 잘못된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는 선행이 절대로 헛된 일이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헛되게 보이지만 여러분, 이 헛된 일 아니라고 성경은 계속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신앙의 표현이지요. 또 한 가지, 지금 다른 사람을 죽이는 심판과 저주를 단행하면서 거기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분명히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표현으로 하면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는데 이거 잘못 사용한다는 것이 망령되게 일컫는다는 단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지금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맹세해서는 안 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분노에 사로잡히게 되면 이렇게 불신앙의 말과 잘못된 말을 쏟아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급하게 화를 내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리석은 말과 어리석은 행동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다윗도 어쩔 수 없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 보십시오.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자, 23절부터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24절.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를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자, 먼저 아비가일은 다윗을 보자마자 급히 내려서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는 겸손을 보입니다. 그리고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하고 내게 돌리시고, 이게 다 자기 책임이라고 일단 뭐 나는 괜찮은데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자기 책임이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 그런데 주의 귀에 내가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좀 들어주십시오라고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자, 25절입니다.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도 못했나이다. 자, 일단 그리고 먼저 이야기한 것은 자기 남편 나발은 불량한 사람이니 뭐 동네에 개가 짖는다고 다 그 대꾸할 이유가 없잖아요. 지나가는데 뭐 여러분 무슨 인격자가 지나간다고 개가 안 짖습니까? 뭐 그렇다고 다 대꾸할 이유 없잖아요. 이 사람은 행위 자체가 불량한 사람이니 그의 말에 그의 행동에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 그 이름 보십시오. 이 나발이란 말 자체가 어리석은 자라는 뜻인데요. 미련한 자라는 뜻인데요. 이름이 다 걸맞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누구한테나 악을 행하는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개의치 마십시오. 이렇게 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자기가 이렇게 자기 말을 들어달라고 청원하는 이유는 자기 살려달라고 자기 가족 살려달라고 하기 위함이 아니라 지금 다윗은 거룩한 사명자인데 사명자인 다윗이 불필요한 보복의 피를 묻히는 일이 없도록 여호와께서 막아주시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맹세하면서 자기 중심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7절입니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28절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자, 그러면서 준비한 예물을 드리고 또 이렇게 다윗에게 또 격려와 또 하나님의 축복의 말을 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을 위하여서 든든한 집을 세워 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싸우고 있는 싸움은 자기 개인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여호와의 싸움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당신에게는 찾을 수 있는 악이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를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29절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던지시리이다. 자, 이 이야기를 보면 이 아비가일이 여성이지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다 꿰뚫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단지 지금 자기 개인의 일신을 위한 이야기뿐 아니라 하나님의 입술이 되어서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다윗을 격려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지금 사실 이렇게 격노하게 된 이유 중에는 너무너무 지쳐 있기 때문도 있습니다. 사람이요, 인격이 바닥이 나는 순간은 가장 뭐랄까 환경이 척박할 때 인격이 바닥 날 수 있죠. 지금은 사실은 주님이 어떤 의미에서 너 왜 이런 식으로 성급하게 화를 내느냐고, 너 왜 이런 식으로 믿음 없는 말을 하느냐고, 너 왜 이런 식으로 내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느냐고 책망하는 것보다 사실은 그에게 지금 정말로 하나님의 격려가 필요한데요.
당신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생명 싸개에 싸고 있습니다. 대적들, 당신의 목숨을 노리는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물맷돌처럼 이렇게 던져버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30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31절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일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당신을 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라고 또 격려하고요. 그 순간에 다시 한번 무죄한 피를 흘린 일, 직접 하나님께 보복을 맡기지 않고 보복한 일, 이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마음에 걸릴 일이 없도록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렇게 마음을 풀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혜로운 아비가일의 간청으로 아비가일은 사실은 자기 그 종들과 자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지킨 것도 지킨 것이지만 사실 다윗을 지켜준 것이죠. 다윗의 신앙의 말과 다윗의 망령된 언어들, 또 그로 말미암아 정말 무죄한 피를 흘렸다는 그 큰 자책감으로부터 그를 건져준 것이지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여호와 이레로 아비가일을 준비하지 않았다고 하면 얼마나 큰 오점들을 인생에서 많이 남겼을까요? 우리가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몸부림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심은 기도와 흘린 눈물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또 여호와 이레의 도움이 있고 또 피할 길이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참 분노가 극해져서 선한 일이 헛일이라고 이렇게 믿음 없는 말을 하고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무죄한 사람들을 죽이는 것을 맹세하고 있는 이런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상황이 나빠진다고 해서 또 분노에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성급하게 불신앙의 말과 또 망령된 말을 내지 않도록 저희들의 입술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다윗을 긍휼히 여기셔서 지혜로운 아비가일을 보내시사 무죄한 피를 흘린 일, 또 직접 보복한 일, 이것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예언을 또 심어주고 있는 일도 보게 됩니다. 아비가일과 같은 그런 지혜로운 이 사람의 도움이 없었다고 하면 다윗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할 때 아찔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많은 일들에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행동에만 맡기신다고 하면 정말 저희들은 걸음걸음이 후회밖에 남기지 않을 사람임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언제나 은혜를 덧입는 사람 되게 하시고 또 은혜를 덧입을 수 있도록 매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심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